우리가 하나님 앞에 귀한 사명을 감당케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미주평안교회가 더욱더 선교의 지경이 넓어져 가고 하나님의 나라 확장하는 모든 일에 우리의 교회가 쓰임받을 수 있도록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이천십사 년도에 더욱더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나라의 지경이 넓어지는 교회로 쓰임받게 하시고, 우리 우크라이나 땅에 하나님께서 계획하심 속에 그 땅에 귀한 최영민 선교사님을 보내셔서 그 땅을 복음화하는 데 하나님 쓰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더욱더 그의 사역을 통하여 지경이 넓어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지는 곳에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기도하고 우리가 선교를 함께 감당하며 함께 갑니다. 하나님 복되게 하시옵소서. 주여 말씀하시고 주께서 말씀하시고 주께서 듣게 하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가 오늘부터 우리 갈라디아서를 육 주간에 걸쳐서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자 합니다. 갈라디아서는 우리 기독교의 근간이 되어지는 교리적인 부분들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 요즘에는 우리의 화두가 아, 우리 교회가 성장되어지는 성장이라는 단어보다는 우리가 건강한 교회를 힘쓰는 것을 우리가 화두로 삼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도 우리 건강한 성도 또 건강한 교회로 하나님께 영광을, 그 비전을 가지고 우리가 갑니다. 아, 교회가 건강하면, 우리의 삶이 건강하면 아, 우리가 그 일들을 감당하고 부흥되어지고 아, 또한 성장이 되어지는 것은 당연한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우리가 그렇잖아요. 뭐 어떤 사람도 보면 허우대가 멀쩡한데 뭐 힘이 없네. 사실은 우리 한국 사람을 두고 아, 작은 고추가 맵다 그러잖아요. 그래도 허우대는 우리가 아, 뒤처질지 몰라도 우리 한국 사람들이 그 가운데 뚝심 있고 일을 감당하는 것처럼 우리 하나님의 몸된 교회도 이제는 건강하게, 우리의 신앙생활도 건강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복된 일이라 생각이 되어집니다. 어느 해안가에 이제 자꾸 배가 침몰되어져서 사람들이 그것을 자, 침몰되어지는 사람들을 구해내지 못하고 그러는 가운데서 많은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곳에다가 이제 음, 인명구조소를 만들기로 어떤 사람이 돈을 내어서 인명구조소를 만드십시다. 그래서 그것을 만들어서 많은 사람들을 살렸습니다. 살리는 일들을 감당했어요. 그러니까 아, 많은 사람들이 그곳에 모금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후원금을 보냈어요. 후원금이 차고 넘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건물을 짓자고 해서 건물을 지었습니다. 또 이제 사람들이 오면 거기에서 휴식 공간을 좀 마련하자고 해서 휴식 공간도 마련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무엇 때문에 이 건물을 지어야 그냥 오는 사람들이 거기서 쉬기에 바빴습니다. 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원래 목적대로 생명을 살리는 그 일들보다는 거기에 건물을 짓고 거기에 사람이 휴식하는 곳에 사람들의 마음이 모아지면서 이가 이상하게 사교의 모임으로 자꾸 변해가기 시작합니다. 결국에는 생명 살리는 일은 뒷전으로 돌아가 버리고 건물 유지와 사람들이 거기에서 사교하는 것으로 사람들의 마음이 모아집니다. 마치 이것이 어찌 보면 우리가 아, 교회는 생명을 살리는 교회인데 그 사명을 감당하는 것인데 때로는 이것이 비대해져서 생명 살리는 일은 뒤로 하고 교회의 본질을 잃어버리는 모습이 아닌가 생각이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건강한 교인으로서 건강한 교회를 꿈꾸고 생명을 살리는 그 일들을 감당케 되어지는 회복함이 있어지는 그런 일들은 우리에게 필요한 일이라고 믿습니다. 영국의 강해설교의 대가인 데니스 레인 목사님이 그랬어요. 한국을 방문하고서 한국의 아주 발전되어지는 한국교회를 보면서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한국교회만큼이나 영국교회 백 년 전에는 아주 성대했습니다. 교회가 커졌고 그래서 교회를 지었고 교회가 아주 크게 훌륭하게 지어졌습니다. 그런데 지금 백 년이 지난 지금은 그것이 큰 교회들이 그냥 박물관으로 변해져 버리고 또 어느 때는 창고로 변해져 버리고 또 다른 곳에 좀 팔려가기도 하고 결국에는 볼품없는 곳이 되어져 버렸습니다. 그러면서 경고했어요. 한국교회도 이렇게 되지 않으라는 법이 어디 있습니까? 정신 차려야 될 것이라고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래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생명 살리는 이 모든 것들을 뒤로 하고 자랑만 하게 되어지면 본질이 없어지는 그런 모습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갈라디아 교회는 다른 복음이 들어와 가지고는 그 교회를 해하고 있습니다. 분열시키고 있어요. 나누고 있어요. 그것이 가슴 아픈 거예요. 사도 바울이 교회는 생명을 살리는 일들을 감당하고 복음은 한 복음인데 자꾸 다른 복음이 들어와 가지고 이단적인 사상들이 들어와 가지고, 여러분 한번 여러분들 대답해 보세요. 구원받는 길을 우리가 번호를 제가 보기를 드릴게요. 선한 일을 함으로 구원받는다. 일 번. 이 번은 선한 일을 하고 예수 믿으면 구원받는다. 삼 번 예수 믿고 십일조하고 주일 성수해야 구원받는다. 사 번 예수 믿으면 구원받는다.
답이 뭐겠어요? 사 번이죠. 그래요. 그런데 이런 사상들이 들어왔어요. 복음에다 예수 믿는 거에다가 율법을 지켜야 구원받는다라고 하는 율법주의자들이 들어오게 되어졌습니다. 그들의 말이 많은 사람들을 현혹시키고 있습니다. 지금 현대에 많은 사람들에게 현혹시키고 있는 것들이, 요소들이 있어요. 캐나다만 해도요, 캐나다의 한국교회입니다. 어느 교회에서 목사님이 설교를 하면서 다원주의의 신앙을 가지고 아, 모든 종교는 다 한 길로 정상을 향해서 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선한 일을 감당하면서 불교도 유교도 다 가는 것이라고 그렇게 설교하고, 뭐 우리 기독교에서 말하고 있는 부활의 그것은 부활이 실질적으로 있었던 사건이 아닙니다 하면서 얘기했어요. 부부간에서도 아내는 아니지, 저거는 아니지, 저거는 아니지, 사람들을 기쁘게 하는 얘기인 줄 몰라도 저거는 아니지. 남편은 아 맞지, 맞, 뭐가 틀린 거야, 뭐가 틀린 거야, 저 사람 말이 맞지, 왜 다른 종교에도 종, 왜 그것이 구원함이 있지. 그래가지고 부부간에도 그 신앙적인 문제로 갈라지게 되어지고 교회도 갈라지게 되어지는 교회들이, 모르겠습니다. 미국에는 그런 교회가 없는지 몰라도 캐나다에 그런 교회들이 현실적으로 한국 교회에서도 일어나고 있어요. 지금 사람들을 현혹시키고 있어요. 예수 믿는 것만으로 충분하지 않아. 우리가 선한 일을 감당해야지. 여러분, 우리가 다른 어떤 조건들은 우리가 믿는 자들이 하는 것이지요. 주일성수와 십일조는 믿으면 하는 일들입니다. 그것이 구원의 조건이 될 수 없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을 구원의 조건으로 딱 붙여서 사람들을 현혹시키고 있습니다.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왜 그것에 넘어가냐 하면, 이단 종교가들에게 넘어가느냐 하면 생명보다는 행복을 더 추구하기 때문에 그래요. 행복한 삶, 이 땅에서 행복한 삶, 그런 삶을 자꾸 추구하다 보니까 생명은 뒤로 하고 행복한 삶. 이단 종교가들이 교회 안에 들어와 가지고 한국교회마다, 한국교회 제가 가서 교회마다 그거 팻말이 써 있더라고요. 신천지 교인들의 출입을 금합니다. 써붙였어요. 아, 그래서 교회마다 그것이 특징이 있어서 왜 그렇습니까? 그랬더니 신천지 교인들 그걸 써붙여야 그 사람들을 쫓아낼 수 있는 법적인 명분이 있다는 거예요. 그만큼 이 신천지 교인들이 교회를 아주 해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노골적으로 거짓말을 하고 결국에는 교인들을 뺏어가고 결국에는 그들은 교회를 접수한다는 말을 씁니다. 그래서 교회 와가지고 충성한다는 거예요. 아, 충성해가지고 사람들에게 그 모든 것들을 어필시키는 것입니다. 아, 저 사람 아주 신실한 사람이 우리 교회에 왔어.
그러면서 그 사람이 따로 이제 모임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초장 같은 데서 아, 내가 참 잘하는 신실한 목사님 한 분이 있는데 한번 여러분들 한번 말씀을 들어볼래요? 거기서부터 시작해요. 와서 그것을 또 새로운 이야기를 들려주니까 사람들이 혹합니다. 그리고 교회에 대해서 불만적인 얘기들을 하나씩 하나씩 찾아내요. 목사에 대해서, 교회에 대해서 불만적인 여러 가지 부정적인 어떤 여러 가지를 다 끄집어냅니다. 그러면서 결국에는 목사를 쫓아내요. 그리고 자기네들이 미리 봐왔던 사람을 심습니다. 그리고서는 교회를 접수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 와중 속에서 그 모든 무리들을 일으키면서 그것을 힘들게 하는 모든 것들을 떠나게 하고, 그러면서 교회를 어지럽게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한국교회가 선포하고서 신천지, 그런데 점점 점점 이단 종교가들이 판을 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단 종교를 좀 분별할 수 있는 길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이단 종교가들은 이 사람을 신격화합니다. 신천지도 이만희라고 하는 사람을 신격화하고요. 어떤 것의 교주를 자꾸 신격화합니다. 예수보다 다른 사람을 신격화한다는 말이에요. 결국엔 그들은 경제적인 이득을 얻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에게 아주 폭군으로 다가옵니다. 여러분을 기억하시잖아요. 전도관도 박태선 씨가 그 무리를 일으키면서 자기의 가정은 경제적으로 굉장히 부자입니다. 구원파도 마찬가지고요. 모든 이단 종교가들은 교묘하게 사람을 신격화해가지고 기업이 크게 하는 종교는 하나의 빌미로 그들은 삼습니다. 또한 우리가 좀 이단 종교가들은요, 자기 교회, 자기 교단만이 구원이 있다라고 그래요. 그래서 보통 십사만 사천이라고 하는 숫자는 모두 믿는 자의 구원 숫자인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여호와 증인은 자기네들의 교인 숫자라고 얘기하고요. 신천지는 십사만 사천이 자기네들을 그 교회에 들어온 사람들을 그것이 구원받는 자라고 얘기를 하고 현혹시키고 있습니다. 그런데 전도는요, 믿지 않는 사람을 전도해야 되는데 그 사람들은 교회 안에 침투해 와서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자꾸 현혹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종말을 지나치게 강조해요. 우리가 성경은 종말에 대한 것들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지만 몇 년, 몇 월, 며칠까지 정확하게 얘기하면서 종말을 지나치게 강조하는 것, 이단일 확률이 많습니다. 또한 그들은 바른 신앙보다는 어떤 환상이나 어떤 꿈이나 어떤 여러 가지 다른 현상들을 더욱더 강조합니다. 분명히 아셔야 할 것은 우리 기독교는요, 신비적이에요. 예수 믿은 것 자체가 신비입니다. 근데 신비주의는 아니에요.
성경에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는 대로 고린도서 전서 십이 장에 보게 되면 은사의 장이라고 그러지요. 은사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요. 십이 장, 십삼 장, 십사 장으로 은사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은사는 목적이 뭐냐면 섬기기 위해서 은사가 있는 거예요. 우리의 몸으로 비유하고 있어요. 은사는 우리의 몸을 다 섬기기 위해서 그것을 다 이걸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은사는 섬기기 위해서 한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잘못된 은사는 자꾸 판단하려고 듭니다. 아, 내가 병 고치는 은사가 있어. 또 내가 방언하는 은사가 있어. 예언하는 은사가 있어. 자꾸 내세우고요. 다른 사람들을 그렇게 하지 못하면 비판하고 그렇지 못하다라고. 그런데 그 은사를 얘기할 때 보게 되어지면 하나님의 말씀은 그 은사는 섬기는 것이기에 그것이 더 큰 은사를 사모하라. 고린도전서 십이 장 마지막 절에는 더 큰 은사를 사모하라. 무엇입니까? 십삼 장으로 넘어가면서 믿음과 소망과 사랑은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그러니까 신령한 가장 큰 은사는 무엇이라는 거예요? 사랑의 은사가 있으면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섬기는 은사의 가장 최고봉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단 종교가들은 그렇지 않아요. 그렇지 못한 사람들을 비판하고 판단하고 그러면서 자기네들만이 있는 것처럼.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신령한 것을 사모할 필요가 있지만 가장 신령한 것을 사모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내 참 삶을 사는 것이요, 그 모든 것들을 사랑의 은사를 가지고 섬기는 일인 줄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른 복음이 들어와서 결국엔 정상적인 사람들을 흔들어 놓고 있어요. 건강한 교회, 건강한 성도는 바른 복음 위에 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저항하고 다른 복음을 전하는 사람을 뭐라고 그랬냐면 오히려 저주를 받을 것이라. 천사일지라도 저주를 받을 것이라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외에 다른 불순물이 들어가게 되어지면 그것은 잘못된 것이라는 것입니다. 분명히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구원받은 이러한 생명 있는 복음 위에 바로 서는 하나님의 귀한 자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한 자들은요, 우리가 건강한 교회, 건강한 성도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입니다. 이제 이 일을 하나님 앞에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이제 하나님의 백성된 자들에게 이 일들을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 우리 교회의 비전이 건강한 성도, 건강한 교회, 하나님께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을 돌린다는 말이 구체적으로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는 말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을 찾아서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저희가 섬겼던, 제가 한국에서 김흥조 목사님, 그, 그분에게 참 말씀을 듣고 또 그렇게 자랐습니다. 김흥조 목사님은 구십여 세를 사셨어요. 우리 성결교회에 참 귀한 분인데 그분이 그 삶을 사시면서 그렇게 고백했어요. 우리한테. 자기는 하나님의 눈치를 살피면서 산대요. 하나님의 눈치를 살피면서 사는데 그 말은, 아, 내가 하나님이 좋아하는 일이 뭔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 뭔가, 아, 이거 일하면 하나님이 좋아하시겠는가. 그는 학교의 학장이시면서 마지막까지도요, 그때만 해도 이제 부흥회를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집회를 하게 되거나 그러면 그때는 차가 없을 때니까 택시를 태워서 이 보내게 드리게 됩니다. 그런데 택시를 다 이렇게 태워서 하면서 택시비를 주잖아요. 운전기사에게 이거 가지는 비용이라고. 그러면 차를 딱 돌면 차를 세우게 해요. 그리고서 기본 요금만 제하고 나 자기한테 달라 그래요. 그 돈을 모읍니다. 그리고서는 버스를 타고 집에 가시는 거예요. 그리고 학장인데도요, 가면서 그냥 온통 병 조각 또 무슨 쇠 조각 종이 같은 것들을 집에다가 쑥 모아놓습니다. 그리고서는 나중에 그것을 다 팔아 가지고 이제 개척교회를 한다고 하면 개척교회에 헌금을 하는 거예요. 백만 원씩 개척교금을 아예 돕는 겁니다. 백만 원씩 돕는데 이제 개척이 돼가지고 성장이 되어지면 백만 원을 다시 get back할 수 있도록, 돌려줄 수 있도록 그렇게 얘기합니다. 백만 원이 큰 돈이었죠. 그런데 그 본인 생애에 백 교회를, 백 교회를 그 일들을 감당하면서 백 교회를 개척하는 데에 도움을 주곤 했습니다. 그런데 그는 늘 하나님의 눈치를 살피니까 그 일을 하나님이 하라고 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는 삶은 이러한 삶입니다. 주님과 동행한다라고 하는 것은 이러한 삶입니다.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고 있는가? 우리가 복음 위에서, 여러분, 우리가 죽었던 자를 하나님이 살린 겁니다. 여러분, 기도가요, 어느 때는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를 살리셨다고 하는데 죽을 수밖에 없었더니 아닙니다. 우리가 영원히 죽었던 자를, 사망이었던 자를 우리를 건지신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렇게 고백하십시오. 죽었던 자를 나 보내시는 이를 믿는 자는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할렐루야. 하나님 앞에 이 복음은 우리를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긴 것이지 그냥 거저 조금 병들어 있는 자를 고친 그런 관계가 아니라 죽었던 자를 살린 것입니다. 이것이 복음이요, 이것이 생명이요, 바로 이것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는 줄을 믿습니다. 그러기에 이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새 사람 되게 하셨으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내가 온전하게 살겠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온전하게 살겠습니다. 그 마음을 품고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에 저와 여러분들이 쓰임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충성하는 것은요, 사무엘 하 이십삼 장을 보게 되어지면 다윗이 마지막 노년 때에 함께한 자들의 이름들을 들면서 세 용사의 이름을 많은 곳에 화려하고 있어요. 그가 어떠한 기억이 있었냐면 아둘람 그 굴에서 그 베들레헴을 바라보니까 약 한 오십 리 길, 한 이십 킬로미터 되는 지역의 베들레헴에 자기 옛날 생각이 나는 겁니다. 어렸을 때에 거기에서 목동으로서 그 우물물을 먹고 했던 그 기억이 나는 거예요. 혼자 중얼중얼 거리는 말을 옆에 세 용사가 듣습니다. 뭐라고 그랬냐면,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누가 내게 마시게 할까? 그냥 혼자 중얼거린 말이에요. 그런데 그 옆에 있던 세 용사가 그 말을 들었어요. 왕복 백리입니다. 백리를 그들은 달려가서 적진을 뚫고 들어가서 그곳에 가서 물을 길어오는 거예요. 헌신이지요, 주인을 위해서. 그런데 다윗이 그냥 자기가 그냥 한 소리인데, 아니 이들은 그것을 내가 길어올까요? 그렇게 물었다고 하면은 다윗이 그 일을 하라고 그랬겠어요? 아니지요. 충성된 것은 그렇게 떠벌리지 않습니다. 누구에게 알리지 않습니다. 그들이 그 주인의 마음을 즐겁게 하기 위하여 그곳에 가서 물을 길어왔을 때에 다윗이 그 물을 먹겠어요? 여호와께 부었더라. 여호와께 부었더라. 하나님 앞에 충성하는 일은 이 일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는 일은 이 일입니다. 하나님이 무엇 기쁘게 하시겠는가? 우리가 생명 살리는 일을 가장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의 나라 확장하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건강한 성도로, 건강한 교회로, 우리 구원받은 귀한 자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복된 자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가 함께 일어서셔서 우리 하나님 앞에 찬양으로 나아가면 좋겠습니다. 살아계신 주 하나님 앞에 살아계신 주를 찬양합니다. 하나님 앞에 살아계신 주님을 높여드립니다. 우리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생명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나에게 죽음에서 건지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일할 수 있는 은혜를 찬양합니다. 살아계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 하나님 독생자 예수,
주 하나님
독생자 예수 날 위하여 오시었네, 오시었네. 내 모든 죄 용서하시고 죽음에서 부활하신 나의 구세주, 살아계신 주, 살아계신 나의 참된 소망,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발길 인도하, 내 모든 삶에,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 살아계신 주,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리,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 다시 한번 찬양합니다. 주 하나님 거듭난 세 도우시는 주의 사랑, 도우시는 주의 사랑, 주의 사랑 참 기쁨과 아멘 확신 가지고 예수님의 도우심을 믿으며 살 살아계신 주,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발길 인도하리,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한. 반주 없이 살아계신 주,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극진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역사 교통하심이 건강한 교회 건강한 성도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를 원하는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